이놈의 사운드 밸런스.
더 깊은 어둠이 아크라시아에 드리우고 있습니다. 이제 한계를 넘는 힘을 일깨워야 합니다.
초각성 퀘스트 컷신 같죠? 오, 몇 보소?
균형을 조율한 조화의 아이야.
냉철한 이성으로 자연과 법칙을 이해하는 자여.
지금 내게 우리가 남겨둔 의지의 일부가 닿았도다.
방금 소환사의 공 누나 아닌가요? 방금 그게 초각성 스킬인 건가? 비슷하죠? 공개됐던 거랑? 약간 블러드러스트 느낌인데? 오, 오케이. 방일상이요? 오호호. 아유, 랜스 좀 짜치는데, 이거. 오, 업그레이드 됐네요, 이것도? 이게 워로드지. 우와, 씨, 디트 보소. 뭐야. 아, 얘는 원래도 좋았는데 더 좋아졌네. 와, 오. 아, 근데 버스 차지를 얼마나 하는 거야. 오, 빅뱅. 오, 아니, 저, 부패가 진짜 잘 나왔다, 이거는. 이거 뒤로 올라, 어잉? 오케이. 추고. 뭐야. 어? 콜라는 진짜 잘 몰라가지고. 실내, 가자. 뭐야, 찌르기? 토시자 건가? 얘 왜 이렇게 멋있냐? 오, 오, 좀 써야겠는데. 아, 뭐, 원래 어차피 이거 쓰니까. 와, 얘도 업그레이드 됐네. 오, 아니. 블레가 이번에 진짜 잘 받았다. 이쪽에 초각성 스킬? 오.
오. 오? 아까 그 황금 모으는 게 그건가? 오. 파워레인저 빔! 얘도 크게 안 바뀌었네요. 오. 오. Not bad? 아, 유산족은 좀 짜치는데? 오케이. 뭐야. 속사? 핸드건 별론데? 오, 샷건 잘 받았다. 레이거. 건슬, 가자. 어? 아니, 좀, 도넛 모양 왜 이렇게 좋아하지? 퍼샷, 오, 응? 오. 전 라이플 쓸게요. 샷건 좀 그렇다. 예? 아, 이건 나왔어, 저. 버프. 오. <laughs> 지휘봉 갖다 버리고 피아노로 바뀌었네요. 솔직히 지휘봉보단 낫다, 피아노가. 뭔데? 고창 하나, 어? 고창 하나 꽂힌 게 뭔가? 오, 빠보스. 제 이름 뭐더라? 빠그론이었나? 오. 오, 스킬 잘 받은 것 같은데, 서먼? 아, 이건 똑같죠? 스사노. 오, 오, 뭐야. 평타 지리네? 아르카나. 운석 파괴. 오, 오케이. 뭐야, 소울이터 아니에요? 오케이, 누나.
어? 종날 상효 아닌가? 오, 오케이. 뭐가 초각성인지 모르겠네. 제 소설 안 키워봐서. 오, 신라 천정 슛 블레이드 잔, 오, 잔재인가? 어? 얘는 되게 짧네요. 오, 얘는 무조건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, 블레이드는? 데모닉. 엉모닉이고요. 오, 오케이. 충분히. Let's go. S. 약간 X 스킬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. 각성기는 진짜 잘 받았다. 리퍼. 오, 오케이. 그, 에? 아, 리퍼는 초각성기는 잘 받았는데 초각성 스킬을 진짜 못 받았다. 아까 그게 달소 약간 라그 상위원도 아니고. 뭔 느낌인지 모르겠네. 오, 그문. 오, 오케이. 훨씬 좀 좋아졌네요. 만월. 이거 아까 그 아르카다랑 비슷한 거 아닌가? 소울이터도 이 각성기가 더 잘 받았죠? 대마. 오, 와, 원래 저기 끝에 원소가 있었나? 오, 뭐야. <laughs> 아니. 와, 배마 잘 받았다, 이거. 우와, 씨. 오, 인파 괜찮은데?
오호호, 나선환 있네, 나선환? 이건 그대로네요. 오, 아주, 오? 용 저거 원래 없지 않았나? 오, 원기요. 오, 색깔, 오, 오, 좀 더 좋아졌네. 예? <laughs> 풍든 나선수리검? 오, 마간광설법. 오, 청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창지르기, 적도마, 스트라이커, 미네랄키. 오? 야씨, 이거지. 병력의 일격 개떡상. 그래, 진작에 호랑이 좀 쓰지. 뭐야, 이거. 미네랄 사라졌네? 오, 이거 차라리 이게 낫다, 지금. 네, 저는 컨셉을 위해서 호랑이 쓸게요. 브레이키. 뭐야, 저거. 똥. 저기 수락 그런가? 똥. 예? <laughs> 아이씨, 저기 번화한 건가? 이거 봤던 거고요. 오, 오. <laughs> 도망가는 저게 맞다. 그냥 해맑게 뛰어다녀라. 넌 그게 맞다. 뭐야, 좀 짜치는데? 이건 진짜 잘 뽑혔죠. 파도 타기. 우산으로 저 파도 타는 디테일까지. 이게 이슬비? 뭐야? 전방 아니야? 천보냉. 그치? 오. 아, 이렇게 끝이 났네요. 스트라이커. 어우씨. 제 유튜브 댓글에 달렸던 건데, 제가 저거 가이드 계정에서 스트라이커랑 슬레이어를 키우니까 아크 패시브 초각성 개망했다 이런 소리를 들었었는데, 그때는 저도 인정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바로 선견 지명으로다가 개떡상 해버렸죠? 슬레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스트라이커는 스트라이커 거를 좀 4명 거 이게 그거 같은. 오.
아니 이거 무조건 호랑인데? 똥. 아, 이게 이해가 안 돼요. 발차기. 저 언제 땡기고 있어 백에서. 혹시 이거 쓸 바엔 호랑이 쓰죠? 그죠? 그리고 5위 스킬인 것 같은데 그냥 쓸 것 같네요. 첫 번째 스킬. 어쨌든 제가 지금 본 계정에는 워로드, 건슬링어, 데모닉, 브레이커, 소울이터, 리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리퍼 빼고는 뭐 괜찮게 받은 것 같죠? 그 스트라이커 이번에 잘 받았고 슬레이어는 좀 애매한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전체적으로 좀 만족스럽다. 이제 5일 남았는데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.